자, 지금부터 하오와의 치킨 ASMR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오의 생닭 ASMR. 어, 맛있게 먹어. 먹어. 자, 지금부터 하오와의 치킨 ASMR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치킨을요, 시킨 게 정말로 다양한 <laughs> 브랜드가 있긴 있는데, 특별히 저희가 하오티비 아닙니까? 하오티비. 그래서 특별히 비에이치씨에서 나온 치하오, 치하오 치킨을 일부러 <laughs> 시켜봤습니다. <laughs> 왜냐면은 하오티비니까 치하오, 치하오. <laughs> 일단 그쵸, 치킨을 먹으려면 무가 있어야 돼요. 사람들이 대부분 무 국물을 버리는데, 아, 진짜 와우, 내 온몸에 있는 모든 세포를 깨어나게 하는 그런 맛이야. 아, 왜냐면 뚱뚱한 사람들은 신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. 어쨌든 제가 한번 치하오 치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강아지가 더 맛있게 먹을지 아니면 사람이 더 맛있게 먹을지 지금부터 한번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치킨은 또 손으로 먹어야 제맛이지. 음, 음. 닭다리.
나는 구독자 천 명이 되면은 여기서 약속 한번, 공약 한번 걸도록 하겠습니다. 천 명 되면은 하오 간식으로 ASMR 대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 먹는 게 아니라 하오, <laughs> 예를 들어서 요즘에 많이 하잖아. 그 상어 뼈, 그리고 그 뭐지? 또 돼지 족발, 그리고 막 등뼈, 예, 그런 걸로, 예, 하오가 먹는 <laughs> 간식으로 제가 일 대일, 예, ASMR 대결 구독자 천 명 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이번엔 날개. 날개. 하오양. 날개 먹방. 강아지처럼 들리려면은 왠지 뼈하고 물을 먹으면은 여러분들이 그 ASMR 그 오디오만 듣고 헷갈릴 것 같아요. 그럼 내가 뼈하고 오디오 <laughs> 이게 다 헷갈리지. 자, 이번에는 이렇게 하면 헷갈릴 것 같아요. 자, 무 두 개 하고 그냥 뼈. 너무 뼈 씹어. 너보다 더 맛있게 먹으려고 내가 뼈 씹었잖아. 뼈 먹었다, 뼈 먹었어. 못 먹겠다. 안 돼, 너 이거 주다가 엄마한테 너, 나 뒤져. 엄마가 이거 보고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너 사람 먹는 거 주면은 나 뒤져. 어떤 소리가 더 맛있게 들리나요? 하오가 생닭을 먹었을 때 그 ASMR 소리가 더 맛있게 들리나요? 아니면 사람인 제가 이 치킨을 먹었을 때 그 에이에스엠알이 더 좀 더 맛있게 들리나요? 앞으로 좀 더 더 열심히 하는 그런 하오 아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하오야, 고생했다. 이거 치우고 간식 줄게. 응? 간식 줄게. 응? 밥 때 됐으니까 밥 줄게.